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해볼 것은 보병 다섯 번째 미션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배치는, 자, 여기 배치 순서가 일 번, 일 번, 요게 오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아, 일 번, 리처드 자리가 일 번, 그리고 여기가 이 번, 그리고 여기가 삼 번, 그리고 여기가 사, 아, 여기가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어, 그거 좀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여기에 오다가 있는데 무시하세요. 그냥 쭉 가시면 됩니다. 크리티컬이 좀 터져줬으면 좋았을 텐데. 자, 이렇게 하고 페탱은 뭐 할 거 없으니까 그냥 요거나 때리고 있고요. 카이사르도 할 거 없습니다. 그냥 두세요. 다음 턴 넘어가 주시고, 저기 오다 노부나가는 홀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안 건드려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요 끝에 있는 친구 얘, 죽, 얘 죽여줍니다. 얘랑 여기 있는 요, 여기 있는 요 한 명이 또 공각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각이 걸리면은 기분이가 아주 기모띠하기 때문에 절대로 절대적으로 먼저 죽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주시고, 얘는 뭐 크리티컬 터져도 괜찮아요. 상관없고요. 자, 그리고 또 가주시고, 이게 턴이 이십칠 턴이나 줘요. 이십칠 턴이나 주기 때문에 음, 굉장히 좀 여유롭다고 보시면 됩니다. 턴수 자체는. 네, 팔십 번인데 이게 맞는다고? 싫어? 어이가 없죠? 하지만 이게 현실. 자, 스킬은 아끼지 마시고요. 빨리 길을 뚫는 게 우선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토토톡 톡톡톡 때려주시고, 자, 여기는 위로 한 칸 올려주세요. 그래야지 얘한테 한 대 덜 맞습니다. 맞아도 그렇게 아프진 않은데 좀 덜 맞는 게 낫죠, 그래도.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요렇게 밑으로 내려가셔서 요 친구부터 크리티컬 뜨면은 한 방이 나오나? 안 나오네요. 얘가 공각이거든요. 얘를 먼저 죽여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턴 넘어가 주시고, 공각이 안 걸리길 간절히 바라봅시다. 공각 걸리면은 한번 도망쳐, 도망쳐야 돼요. 자, 공각이 안 걸렸어요. 이쪽으로는 가지 마세요. 여기 이쪽에서 공수 내려옵니다. 존나 아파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리처 카이사르는 이쪽으로 가서 네, 과감하게 그냥 영희 박아주시고 때려주세요. 여기서 로키랑 아테나가 옵니다. 아테나는 개짜증나는 아머마스터 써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빨리 잡는 게 좋아요. 로키가, 로키가 이쪽으로 넘어올 거거든요. 이쪽으로 넘어올 때 여기서 포병 하나 뽑으면 아테나가 이제 못 넘어옵니다. 그렇게 해서 얘들이 서로 만나지 못하게 해서 죽이는 게 빨라요. 자, 그리고 아무튼 이쪽으로 쭉 내려오면은 워싱턴 있는데, 네, 워싱턴은 별로 그렇게 무서운 상대는 아닙니다. 어, 반격 삼십 퍼센트 확률로 무반격인데 반격이 터져주기를 바래주세요. 반격 터지면은 다음 턴에 나갈 수가 있거든요. 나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씨, 못 나갔네. 다음 턴에도 반격을 간절히 바라봅시다. 어차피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시간이 굉장히 많은 맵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선 대포 하나 뽑아주세요. 그리고 여기 포탑 깨주시고, 이쪽은 다 했고, 어, 리처드. 자, 리처드는 요게 체력이 좀 높아요. 이천십삼. 얘들, 얘네는 천사백. 그러면은 당연히 천사백부터 조져야죠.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이동을 노려봤는데, 네, 좆도 안 뜨는 확률. 뜰 때는 잘 뜨다가 안 뜰 때는 좆도 안 뜨는 개쓰레기 같은 확률. 자, 넘어갑시다. 그렇죠. 자, 이제 바로 넘어가 주세요. 쭉 넘어가셔서 여기서 보충 다 하고 갈 겁니다, 저희는. 자, 그리고 로키, 아, 로키 빠르게 크리티컬 때려 죽여도 안 뜨는 클래스. 자, 아무튼 로키의 체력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어, 그냥 이제 넘어가시면 되고요. 깨져라! 안 깨지죠? 여기도 그냥 대충 때려주세요. 자, 그리고 이 친구 체력 천이백 남았는데, 네, 이제 어, 한 턴 빼줄 겁니다. 한 턴 빼줄까? 천오백, 천육백. 네, 한 턴 빼줄게요. 요쪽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기에서 하세요. 자, 바로 화티마 올려주시고, 그리고 이 대포 한 대는, 대포 한 문은 이쪽으로 옮기세요. 저 쓸 데가 있어요. 자, 이제 이 친구가 아머 마스터를 거는데, 네, 그래도 로키는 잡을 수가 있고요. 네, 그냥 과감하게 지르세요. 어차피 뭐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아테나 여기 로키를 잡으면은 요 문이 열려요. 요 문이 열리니까 요 문이 열릴 쯤 되면은 마침 알렉산더도 나올 수가 있죠. 그럼 알렉산더랑 같이 요거를 깨 주셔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단단한 성벽이라서 어, 빨리 깨 주시는 게 좋고요. 대포는 꾸물꾸물 내려가 주시고요. 그리고 리처드는 체력 회복해 주세요. 그냥 딴 거 할 필요 없어요.
자, 마침 올라오는 이 친구 올라가 주시고 그냥 때려주세요, 계속. 그리고 알렉산더는 체력이, 체력 회복이 조금 있긴 한데 어, 반각 굳이 할 필요 없고요. 그냥 포위만 시켜두시고 다음 턴 넘어가 주고요. 우리 동료들을 다 구하고 오셔야 됩니다. 동료들을 다 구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주 추천드립니다. 그만 좀 쳐맞아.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쪽 라인은 궁수들이 떼거지로 서 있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갑니다. 크리티컬! 그렇죠. 크리티컬 아주 좋아요. 이러면 죽였죠. 크리티컬! 안 뜨죠. 네, 두 번은 무리예요. 리처드도 혼란이 있긴 한데 제가 훈장이 없어서 혼란은 못 올렸어요. 뭐 그래도 뭐 굳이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대포 한, 한 턴만 더 지켜줄게요. 바르바로사 이쪽으로 끌고 와주시고 이렇게 가서 요것도 때려줍니다. 자, 이제 풀리거든요. 풀리면은 이제 조져주시면 됩니다. 아, 존나 잘 쳐맞아. 아테나는 굉장히 그 스킬 쿨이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스킬이 꺼졌을 때 한 턴에 바로 죽여주셔야 되고요. 여기는 이걸로 뚫어주세요. 이십칠 턴이 max, 이십칠 턴이 그 제한 턴이기 때문에 어, 시간상으로는 거의 뭐 부족하지 않습니다. 시간상으로는 굉장히 넉넉해요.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갈 필요 없고요. 급하게 갔다가 여기 포병 개떼거리한테 개두드려 맞고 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먼저 가지 마시고 아군을 최대한 많이 구출해 놓고 가세요. 자, 그럼 죽겠죠? 네, 죽였어요. 자, 그리고 요거 체력 천백 이 정도면 깰 수 있죠. 못 깨네요. 괜찮아요. 얘로 깨면 돼요. 배탱은 저게 스킬이 없나봐요. 그 재공격하는 스킬이 없어요. 배탱은 아무리 봐도 없는 것 같아. 자, 천팔백짜리 조질게요. 뭐 재공격을 못하는 게 아쉽지만은 뭐 괜찮습니다. 여기서 하나라도 반격하면은 돼요. 자, 그리고 우리 대포. 대포는 여기로 와서 여기는 미리 쏴주세요. 여기에 얘한테 불을 지펴주시면은 얘가 체력 회복이 없기 때문에 어 먼저 좀 대포를 좀 쏴주시면은 리처드가 한 턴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잘하면은. 자, 그리고 이제 올라가 주시고 카이사르는 체력 회복이 어, 삼십오밖에 없죠. 그러면은 어, 과감하게 제니 올려주시고 제니로 피 회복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내려갑시다. 나머지는 내려가세요. 이 친구도 피 회복 없죠? 알렉산더는 피 회복 백십삼 정도 있습니다. 시신검 때문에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자, 반격이 들어갔기 때문에 회복을 한 거예요. 그리고 얘는 체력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잡을만 하고요. 예, 쏴서 불 낼 수 있으면 불 좀 내주세요. 궁병 팔 단계에 비하면은 어, 조금 야마가 돌긴 하는데 어, 이해가 안 되는 정도는 아닙니다. 어떻게 하는지만 알면은 굉장히 이지하게, 급하게만 하지 않으면은 이지하게 클리어할 수 있는 맵이에요. 자, 이거 잡고요. 자, 이제 올라갑시다. 자, 불 붙여주시고, 불 붙이면은 체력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도 턴당 어느 일정량의 체력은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불을 밟는 짓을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적 포병들이, 적 포병들을 끊어줄 수 있으면 좀 끊어주세요. 저기, 여기 이제 사 팩토리, 오 팩토리, 육, 칠, 팔, 구 팩토리. 네, 구 팩토리 타이밍 러쉬에 진짜 존나게 쏟아지거든요, 적들이. 그렇기 때문에 어, 항상 많은 양의 우리 병력들 많이 많이 모아놓고 해주시는 게 좋고요. 크리티컬 주면 한 방인데. 아니네. 오, 혼란 좋아요. 무려 육 퍼센트 확률. 네. 어차피 다음 턴 되면 풀리지만 이 정도면은 이득. 자, 먼저 막 풀발기에서 가지 마세요. 시간 적당히 끌어도 아직도 시간 많아요, 저희. 다음 턴 넘어가 주시고요. 이번엔 잡겠지. 이번엔 잡고 좀 넘어갑시다, 한 번에. 네, 이제 한 번에 넘어갈 때가 됐어요. 이제 모든 병력들을 다 집결을 시켜줍니다. 하지만 시간을 조금 더 끌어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적들은 이 위쪽으로 굉장히 많이 몰려요. 요 대포 여기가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요 밑으로 좀 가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요 대포 한 개 있잖아요. 요 대포 한 개는 이제 쓸 데가 어디냐면은 이렇게 시야를 밝혀주는 용도입니다. 얘가 유럽전쟁 삼은, 유럽전쟁 오는 요 시야, 사정거리에 따라서 시야가 확보가 되기 때문에 요 시야 확보 잘만 해주시면은 굉장히 개꿀다리하게 게임을 플레이하실 수 있고요.
자, 대포가 죽었죠. 대포가 죽었지만 괜찮습니다. 이제 우리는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패탱도 여기서 하나 빨아주고 열심히 이제 올라가 줍니다. 얘들을 모두 잡을 거라, 잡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보이는 애들만, 길 막는 애들만 잡고요. 요 타워, 타워한테 최대한 덜 맞고 올라가시는 게 포인트 되겠습니다. 이게 결국 모두를 구하면은 굉장히 쉬운 미션이 돼요. 근데 모두를 안 구하고 가는 선택을 하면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게임이. 자, 일단은 요거 까주, 까주세요. 어차피 옆에 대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요 분노를 채우는 데는 아무 걱정이 없습니다. 정말 걱정이 일도 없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냥 막 있는 거 다 때려 부시면서 가면 됩니다. 보병들은 이 기본적으로 보병들한테는 요 분노 재생이 있기 때문에 타이탄 이 셋을 기본적으로 장착하고 있는 애들이에요. 얘들은. 금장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음, 굳이 막 우리가 어, 뭐 타이탄 셋의 자리를 굳이 안 줘도 되고요. 타이탄 셋을 주면은 엄청나게 그거 되겠죠. 효과가 좋겠죠. 실제로 아서왕 같은 경우에 타이탄 셋을 주고 시신검을 주면은 어, 매턴 한 번, 한 턴에 한 번씩 메테오가 떨어집니다. 미친 능력치. 자, 요거 또 까주시고. 자, 벌써 보시면은 벌써 얘가 이게 다 찼죠. 자, 이제 다음, 다음 길로 넘어갑시다. 어차피 대포가 굉장히 많아서 길이 존나게 막히기 때문에, 무슨 명절 고속도로 마냥 길이 막히기 때문에 어, 그냥 하나하나 자르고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결국은 얘들한테 맞는 딜조차도 존나게 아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가급적이면은 애들을 좀 죽이고 가세요.
이렇게 알렉산더만 살려가면 됩니다. 알렉산더가 다 깰 거예요. 자, 요거 페탱이 제공격 절대 안 떠요. 페탱 대체 얘는 어떻게 된 메커니즘인지 제공격이 절대로 안 뜹니다. 자, 그리고 과감하게 그냥 냅다 꽂으세요. 안 깨지네. 이거보단 셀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거보단 셀 줄 알았는데. 자, 보시다시피 길이 굉장히 많이 막혀있죠. 이게 조금만 늦으면은 더 막힙니다. 자, 아무튼 도착했어요. 알렉산더만 끌고 오면 됩니다. 알렉산더랑 카이사르 둘만 끌고 오면 돼요. 거기에 버프용 바르바로사까지 하나 끌고 오시면 되고요. 자, 체력 깎이는 거 보이시죠? 진짜 쫘라락 까집니다. 이 대포들이 겁나게 많이 쏘기 때문에 체력이 너무 많이 떨어져요. 자, 그러거나 말거나 우리는 이제 위로 갑시다. 자, 그리고 지휘관 그냥 켜주시고요. 얘는 그냥 때리세요. 터져요. 꽝. 자, 이렇게 하면은 클리어가 됩니다.